어, 어디 집인가요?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
와우, 오랜만이구만. 엉덩아, 어야 이거, 어야 이거, 깜짝이야, 깜짝이야.
방금 친구말 아니었어요? <laughs> 깜짝이야.
라비 작업하고 있구나. 어? 엉덩이 없나? 라비!
라비
라비! 요.
뭐야?
어? 뭐 사왔어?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자, 작업하고 있었어? 아, 죽을 것 같아.
저쪽, 저, 저쪽에 놓자.
작업하고 있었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까 너한테 전화하려고 그랬는데 너 작업하고 있을 거.
어. 왜? 오! 와. 봐봐.
양말이랑 다 흘렸어요.
아, 그래?
국물.
아, 그러면 짜증나지.
와, 큰일 나버렸다, 큰일 나버렸어. 오, 안 돼, 흐르면 안 돼.
양말에? 뜯는 게 힘들어.
요즘 오늘 현실남녀 첫방 아니야?
어, 맞아.
아으.
첫 촬영인데 주제가
탈모야. 아니, 사실 주제가 탈모는 아니고 고민, 고민이 주제인데 아이돌들의 고민은 뭘까? 약간 이런.
형 고민이 탈모야?
너, 너 진짜야.
봐봐.
나 너네한테 아까 탈모는 아닌데 관리를 좀 잘 해가지고 정수리 봐봐, 정수리.
정수리 탈모.
가늘지, 그리고.
정수리 탈모야?
그리고 가늘어.
그럼 형 약간 지단형 탈모네.
지단.
<laughs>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잖아.
지단.
봤어?
케어 받으러 왔, 받으러 갔다 왔거든? 콩이랑 두부랑 콩물이랑 엄청 좋다는 거야.
어.
이게 콩물이 근데 진짜 맛있어. 그래서 아까 아메리카노 대신 나는 이거 빨대 꽂고 먹었어, 난.
근데 탈모는 근데 탈모는 이런 거 먹어도 어차피 탈모는 탈모고 대머리 될 사람은 돼.
팩폭이다, 팩폭.
아니 아니.
오케이, 야, 아무튼 어.
근데 유전이 제일 큰 거 맞지 않아?
그 우리, 우리 아빠 그래서 그래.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아빠가 우리 아빠 멋있어, 대머리여도. 우리 아빠 가발 쓰 우리 아빠 가발 쓰시거든?
아니 나는 그게 나는 그게 그게 나쁘다는 게 <laughs> 아니 그게 그게 문제라는
자리야.
오, 아버지가 잘생기셨.
게.
자리야, 우리 아빠.
이거 찍으면서 점점 형 대머리 되는 과정 보여주는 거야?
아, 세상에.
마지막 회차 때 이제 비니 쓰고 있다가 결국 저의 빡
이거 봐, 지금도 아 스트레스 받아 지금도. 야, 너는 고민 없냐? 진짜로, 진짜 진지하게.
많지. 어쨌든 우리가 칠 년 차고 시기적으로 생각이 많고 예민할 수 있는 시기잖아.
그치?
그런 때니까 당연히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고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지. 뭐 경제적인 거, 회사와의 뭔가 이런 거, 인간관계 이런 거 다. 네. 지나고 나면 다 별거 아닐 거고. 어차피 화날 일은 생기고 걱정할 일들은 생겨. 근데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수습하냐에 따라서 자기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야.
응.
머리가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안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요 근방에 고비를 잘 넘겨봐. 이 사이에 다 빠지면 이제 다 심지 못하잖아.
아, 좋은 얘기 하다.
어떡하지 진짜로? 아, 머리 지금 한 이십 가닥 빠진 것 같은데요 지금? 괜히 왔다 진짜. 아유 진짜.
어, 다시.